흑바닥님들 반갑습니다. 메타 홈코인 기억나십니까? 흑대장 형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처음 이거 형들께 소개할 당시에 이만 삼천 원 상당의 상장코인입니다. 에이치디비티씨입니다. 에이치디비티씨로 바꿀 수 있어요. 메타코인을 어, 형들이 처음 가입하면 오백 개를 받는데 그거를 에이치디비티씨로 swap이 가능하다, 바꿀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. 일월 말에 국내 거래소 상장 예정이 있다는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뭐 상장되면 팔면 되겠죠. 그래서 형들 일단은 바꿔내는 방법을 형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자, 저는 오천오백 개의 메타가 있는데 현재가 팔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하락장이다 보니 가격이 떨어졌는데 다시 어느 정도 상승이 오면 올라갈 거라 예상하고 있고요. 우측 상단에 요거 눌러주시고요. Swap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Swap 눌러주시고요. 전부 다 swap을 한번 해볼게요. 에이치디비티씨로 어, swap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것이 나중에 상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최대 눌러가지고 오십다섯 개의 swap을 신청하면 형들 바로 이렇게 swap이 신청이 된다. 그렇게 어, 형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니, 지금 상장됐다, 상장됐어.
쭉 내리시고 형들 여기 자, 여기서 형들이 마켓을 눌러줍니다. 마켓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고요. 에이치디 비티씨라고 한번 써볼게요. 그리고 나면 형들 에이치디비티씨가 상장되어 있고 테더로 팔 수 있다는 거 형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고맙습니다.